유튜브 친구들 다들 유하! 여러분들은 대륙남과 실시간 세계여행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 여러분들 뭐 먹죠? <laughs> 나 공복이야. 아, 배가 너무 고프다. 아, 맞다. 이 근처 장충동이라 그랬죠? 평안도 할머니 족발이요? 아, 족발 먹으러 갈까요? 평안도, 어? 잠깐만. 평안도 족발집 여기서 150m예요. 여긴가요?
왜냐면 네, 몇 분이세요?
아, 저 혼자인데요.
혼자예요?
예.
저희 11시에 끝나야 되는데.
11시에 끝난다고요? 그럼 뭐 바짝 먹고 가죠, 여러분.
예?
오케이, 빈대떡도 주문을 했습니다. 평안도 족발이에요. 평안도 족발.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시원해. 자, 일단 족발부터 젓갈에 살짝 찍어서. 아, 야들야들하네. 아, 진짜 연해. 빈대떡이 7,000원. 그래서 딱 42,000원. 여러분들 족발 먹을 때는 껍데기랑 살의 조화를 잘 맞춰서 껍질 반, 살 반. 야, 맛있습니다, 맛있어요. 여기 11시에 문을 닫는데 아직도 사람이 많아요. 아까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. 어? 양파 간장. 아, 빈대떡.
빈대떡 맛있다. 아, 빈대떡 깔끔하네. 음? 야, 좀 있으면 문 닫는데 주문 계속 들어가네. 근데 여기 살코기를 좀 너무 크게 쓰셨다. 아, 고기 덩어리들이 너무 커. 여기다가 소주 한 잔 적시면 끝인데. 덩어리가 너무 커. 옆 테이블에 외국인도 와가지고 혼자 한 접시 딱 시켜가지고 소주 한 병이랑 먹었어.
역시 이게 제일 맛있어. 물론 살코기도 맛있는데 살코기는 먹다 보면 좀 질려. 아, 살코기가 끝나면 이건 먹어줘야 돼. 미니족. 미니족 요 부분도 맛있어. 살코기는 초반에는 좋아. 근데 이제 좀 식고 시간이 지나다 보면 퍽퍽해요. 퍽퍽해져. 잘 안 먹게 돼. 그때 이제 쫀득쫀득한 거 요 부분을 막 가져야지. 아, 이제 좀 살 것 같아. 일어나서 바나나 2개랑 우유 한 잔 먹었어요. 근데 어딜 가나 식당에 이게 손님이 많은 게 괜히 많은 건 아니야. 이유가 있어 다. 특히 이 빈대떡이 엄청 맛있네.
여기는 대슐랭 가이드 3.5 드리겠습니다. 5점 만점입니다. 5점 만점. 3.5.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정말 맛있는데 덩어리를 너무 막 썰었어. 바쁘셨는지 모르겠지만 덩어리를 너무 막 썰었어요. 그리고 지금 이제 곧 문 닫아서 그런지 어떤 부분들은 조금 약간 좀 말라있는 부분도 있어요. 근데 아까 처음 먹었을 때 그 따뜻한 부분들 딱 중심 부위 있잖아. 거긴 진짜 맛있었어요. 여기도 막 따끈따끈 할 때, 근데 지금 곧 있으면 문 닫아요. 그냥 일찍 와서 줄 서 먹으면 그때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.